안녕하세요. 아이의 미래를 바꾸는 아미쌤 김성원입니다. 그림책으로 만나는 글쓰기에서 오늘 소개할 책은요, 미하엘 랜더가 쓴 곰돌이 워셔블의 여행입니다. 어, 표지를 보면 곰돌이 어, 인형이 보이고 있죠. 곰돌이 워셔블은 왜 여행을 떠났을까요? 표지를 살펴보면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표지를 보고 질문을 한번 해볼까요? 곰돌이는 어떤 인형일까요? 네, 곰돌이 머리에 있는 곤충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왜 곰돌이 워셔블은 여행을 떠났을까요? 여행을 떠나는 곰돌이 워셔블은 지금 어떤 마음일까요? 자, 어디로 또 여행을 떠날까요? 여러분이 궁금한 것들을 하나하나 질문해 보면서 책을 읽어보면 훨씬 더 재미있게 책을 읽을 수 있겠죠. 여러분은 여행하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어, 선생님은 여행하면 무조건 설레인다는 생각이 먼저 든답니다. 그리고 여행을 다 마치고 와서 어, 그 여행 중에 찍었던 사진을 보면서 행복한 시간을 또 나눌 수 있어서 여행하면 정말 좋은 생각이 많이 드는데요. 여러분은 여행하면 어떤 어, 단어가 떠오를까 한 번쯤 이야기하고요. 가장 의미 있었던 기억에 남는 여행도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겠죠. 곰돌이 워셔블이 여행을 떠나는데요. 어, 조금 전에도 표지에서 이야기했듯이 어떤 마음으로 여행을 떠났는지 참으로 궁금하답니다. 그러면 워셔블의 여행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낡은 곰돌이 인형 워셔블은 어, 가지고 놀던 친구가 이제 너무 많이 자라서 너무 바쁜 나머지 혼자 지내게 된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많이 빨아서 낡은 곰돌이가 된 인형 워셔블에게 어느 날 파리가 날아와서 너는 왜 사니? 하면서 물었는데 워셔블이 모른다고 하니까 왜 사는지, 왜 사는지 모르는 곰돌이에게 파리는 바보야 하면서 놀리게 되는데요. 이 놀림을 받자 워셔블은 다들 왜 사는지 알고 있는데 나만 모르고 있다고 생각하고 워셔블은 그때부터 자신의 존재를 찾기 위해서 여행을 떠난다고 합니다. 여행을 떠나서 제일 처음 만난 친구가 생쥐죠. 꿀벌도 만나고 대새, 백조, 뻐꾸기, 원숭이, 코끼리, 어, 방울뱀, 나비를 만나게 되는데요. 처음 만난 생쥐는 어, 적에게 잡히지 않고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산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꿀을 모으고 벌집을 만들기 위해서 산다고 꿀벌은 대답했습니다. 자, 뻐꾸기는 실제로 존재하는 것을 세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고요. 원숭이는 모임을 만들기 위해서 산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만난 나비는 알에서 애벌레, 번데기 나비로 발전하기 위해서 사는 어, 나비를 만나게 됐는데 워셔블은 자신의 존재, 왜 사는지를 알 수 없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워셔블은 한 번도 곰인형을 가져보지 못한 가난한 소녀를 만나게 되고 워셔블은 소녀의 곰인형이 되기로 한답니다. 소녀의 곰인형이 되기로 한 워셔블은 갑자기 가슴이 따뜻해지는 것을 발견하고 소녀와 함께 행복함을 느끼게 되는 거죠. 이때 소녀의 집에 있을 때 워셔블에게 다시 찾아온 파리는 똑같은 질문을 하며 워셔블을 놀리게 되는데요. 워셔블은 자신이 존재 이유를 찾았기 때문에 파리에게, 파리에게 당당하게 반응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작가는 이 책을 통해서 왜 사는 걸까 하는 삶의 이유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게 되는데요. 각자의 동물 나름대로 각각의 삶의 의미를 이 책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답니다. 그래서 모든 존재는 존재의 이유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게 되는 거죠. 네, 책을 한번 다시 꼼꼼히 살펴보고요. 각 동물들이 왜 사는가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를 어, 하고 있는 부분을 살펴보면 여러분이 책이 가져다주는 의미를 더 깊게 생각할 수 있게 된답니다. 그리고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 하나 뽑아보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았나요? 선생님은 곰돌이 워셔블이 대세를 만나서 나눈 이야기 속에서 대세가 한 말이 어, 기억에 남았는데요. 너무도 바쁘게 어, 열심히 사느라고 어, 너무 머리 아팠던 적, 스트레스를 받았던 적도 많았기 때문인지 대세가 하는 말이 기억에 남았습니다. 어, 나처럼 단순하게 살아. 그런 골치 아픈 생각은 아예 하지도 않는 거야. 하면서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말고 신나게 놀면 돼. 중요한 일은 오직 그것뿐이야 하면서 어, 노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냥 일하지 않고 단순히 논다는 의미가 아니라 대세가 한 말 속에서 어, 단순하게 휴식을 취하는 그런 거, 어, 그런 이야기를 해준다고 해서 대세가 좀 부러운 생각이 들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으로 꼽았습니다. 여러분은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을 한번 살펴보고 왜 그런지 이유도 이야기해보면 좋겠지요. 네, 책을 읽고 질문 나누기 해보는데요. 많은 질문들을 할 수 있지만 어, 가장 핵심이 되는 거는 각 동물들이 어, 만난 동물들이 살아가는 이유를 얘기했는데요. 그 하나하나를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나누고 어, 생각을 한번 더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리는 왜 산다고 했을까요? 네, 이, 이 세상에서 가장 맛난 것을 먹기 위해서 산다고 이야기했고요. 뭐 나비는 더 나았게 발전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이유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살아가는 이유를 각각 알아보고요. 어, 나의 생각과 많이 일치하는 동물은 무엇인지 살펴보면 좋을 것 같네요. 황금 문장 한번 찾아보는 것도 여러분에게 추천합니다. 선생님은 나비가 한 말 중에 우리는 항상 더 나은 존재로 발전하기 위해서 살거든 하는 문장이 어, 기억에 남았는데요. 어, 글쎄요. 어, 세상 사람들이 뭐 살아가는 이유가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 멋진 어, 존재로 살아가려고 음, 노력하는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는데, 그래서 나비가 어, 알에서 애벌레, 애벌레에서 번데기, 번데기에서 나비로 바뀌어가는, 좀 더 발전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인상 깊었답니다. 실제로 나비의 삶처럼 어, 조금 더 발전하기 위해서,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이 어, 선생님 삶 속에서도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각 동물들이 한 말 속에서 여러분이 기억하고 싶은 문장 하나쯤은 정리해보고 그거에 대한 의미를 되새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물들이 각기 살아가는 이유를 이야기했는데요. 나와 생각이 비슷한 동물 있으면 내가 추구하는 가치와 비슷한 동물이 있는지 보고요. 여러분이 왜 그 동물에 대해서 의미를 두었는지 이유도 말해보면서 서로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는 것도 좋겠지요. 살아가는 이유라고 하면 너무 거창해서 어려워할 수도 있는데요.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지금 내가 어, 꼭 해보고 싶은 것, 이렇게 이야기를 생각을 확장해서 어, 생각을 나눠보면 여러분이 지금 이 시점에서 열심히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 한 번쯤은 음, 여러분이 생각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내가 살아가는 이유 무엇이라고 생각할까요? 선생님도 이제 그림책 공부를 하면서 왜 살아가는 이유가 뭘까 어, 생각을 한번 다시 해보는데요. 그림책을 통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요. 그림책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많은 정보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이 지금 내가 살아가는 이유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특히 곰돌이 워셔블의 이야기는 더욱더 생-, 많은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주었기 때문에 더 의미 있다고 생각이 들었대요. 여러분도 내가 지금 살아가는 이유, 어, 떠오르지 않는다면 오늘 하루쯤은 살아가는 이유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미하엘 엔더라는 작가가 곰돌이 워셔블의 여행을 썼는데요. 책을 읽어보면 뭐 여러 가지 우리에게 알려주려고 하는 점, 메시지가 있다는 걸 알게 된답니다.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이 깨닫게 된 점, 느낀 점을 한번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 이 책을 읽고 어, 알게 된 거 하나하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다양한 존재들의 존재 이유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우리 워셔블처럼 왜 사는지 모르고 사는 존재도 있다는 거. 워셔블이 여행을 떠나게 되는데요. 어, 뭐, 알, 그 존재 이유를 알던 모르던 뭐 존재 가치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세상을 통해서 그 여행이라는 음, 단어가 나오는데요. 여행을 통해서 다양한 사람들의 모습을 바라보는 것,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성장을 할 수 있다는 거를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은 이 책을 읽고 알게 된 거 무엇이 있을까요? 그리고 이 책을 통해서 음, 느끼게 된 점, 어, 파리가 워셔블을 막 놀리고 있는데 글쎄요, 나와 생각이 같지 않다고 놀리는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야기 나눠볼 수 있겠죠. 그렇죠. 꼭 나와 똑같지 어, 않다고 해서 놀림을 받아야 될까? 생각을 하지 않고 산다고 하는 거는 의미 없는 삶인가? 이런 질문들을 또 더 넓게 해볼 수 있는 그런 책이었다고 생각이 들었답니다. 여러분도 이 책을 통해서 어, 알게 된 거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곰돌이 워셔블의 여행을 읽고요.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각 동물들이 사는 이유, 존재 이유도 알아보고요. 곰돌이 워셔블이 존재 이유에 대해서 탐색하고자 많은 노력을 기울였으나 우연히 만나게 된 어, 소녀와 함께 교감하면서 사는 존재감을 깨닫게 되는 이유도 있었는데요. 워셔블 여행을 읽고 나서 이야기 나누고 생각을 나누고 뭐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 뭐 가장 기억에 남는 문장, 그 각 동물의 살아가는 이유에 대한 나의 생각, 책을 읽고 알게 된 거, 깨닫게 된 점을 가지고 글쓰기를 해보면 좋습니다. 책을 읽고 이야기 나눈 것도 아주 좋지만 그 이야기 나눈 것들을 짧은 문장이라도 걸쳐서 정리를 해보면 여러분의 생각이 훨씬 더 어, 정갈하게 다듬어지는 것을 알 수 있겠는데요. 예식을 보면서 여러분 생각을 한번 일기장이나 독서공책에 한번 써보도록 한답니다. 오늘은 곰돌이 워셔블의 여행을 통해서 이야기를 많이 나누어 보았는데요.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책으로 또 만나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